트로트 챔피언의 무대에서 아이코 선사한 감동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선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아이코 부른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그 깊고 절절한 감정으로 나훈아의 마음을 울렸으며 이 무대를 지켜보던 관객들 역시 함께 눈물을 흘리며 감동의 물결을 느꼈습니다. 아이코는 자신의 모든 감정을 쏟아부어 이 노래를 불렀고 그 순간은 시간이 멈춘 듯 온 무대가 고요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이코의 목소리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세월의 흐름을 담고 있는 구름이 하늘로 다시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주며 나훈아의 오랜 그리움과 아픔을 되살려 주었습니다. 나훈아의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한국 트로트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곡 중 하나로 그 가사에는 세월의 무게와 사람의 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노래는 듣는 이로 하여금 지나온 시간과 그 안에 얽힌 여러 감정들을 다시금 떠오르게 만드는 힘이 있는 곡입니다. 아이코는 이 곡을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감성과 경험을 더하여 완전히 새롭게 해석해냈습니다. 그녀는 이 노래의 주인공이 되어 오랜 세월을 품고 있는 구름을 재현하듯 한 구절 한 구절마다 진심을 담아 불렀습니다. 아이코 부르는 동안 그녀의 목소리에서 세월의 흔적과 그리움이 고스란히 전해졌고 그 감정은 무대를 넘어 관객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특히 그녀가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들 을조리듯 노래할 때 관객들은 마치 그녀와 함께 세월을 거슬러 그 시절의 추억과 아픔을 다시 경험하는 듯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오랜 시간 쌓여온 감정과 세월의 무게가 그대로 묻어났으며 이는 나훈아가 처음 이 곡을 부를 때 느꼈던 감정과 비슷한 것이었기에 나훈아 자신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번 아이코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나훈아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순간이 되었습니다. 나훈아는 아이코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부를 때 자신의 과거와 감정이 겹쳐지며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이 곡은 그에게 있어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그의 삶과 함께 온 인생의 한 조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눈물은 아이코의 노래가 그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나훈아는 아이코 이 곡을 이렇게 완벽하게 소화해낼 줄은 몰랐다며 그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곡의 감정과 의미를 표현한 그녀에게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아이코의 무대가 자신의 소중한 기억들과 오랜 감정들을 떠올리게 해주었으며 이 순간을 그녀와 함께 나누는 것이 더욱 감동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나훈아의 대표곡 중 하나로 세월이 흐르면서 느껴지는 인생의 무게와 그리움을 담고 있는 노래입니다. 이 곡의 가사는 시간을 거스르는 감정과 인생의 복잡한 여정을 그려내고 있으며 세대를 초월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도 변치 않는 그리움과 후회의 감정이 노래 속에 깊게 스며들어 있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아이코는 이 곡을 통해 세월의 흐름 속에서 생겨나는 다양한 감정들을 자신의 목소리로 표현해내며 나훈아가 처음 이 노래를 부를 때 느꼈던 그 순수한 감동을 다시금 되살려냈습니다. 아이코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주었고 청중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그 순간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해석은 단순히 가창력을 넘어 진심이 담긴 감정을 전달해 관객과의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그녀는 이 곡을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로 해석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으며 그로 인해 이 노래는 더 이상 나훈아의 곡으로만 남지 않고 아이코의 이야기로 확장되었습니다. 아이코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며 나훈아의 감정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했고 이로 인해 이 노래는 새로운 세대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는 곡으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아이코의 무대는 그녀의 목소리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감정을 통해 고유한 매력을 보여주었고 이러한 모습은 청중들에게 진정성을 느끼게 했습니다. 아이코의 목소리 속에는 그녀만의 경험과 감정이 담겨 있었고 이는 단순한 노래 이상으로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아이코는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통해 그녀 자신이 겪어온 인생의 무게와 그리움을 자연스럽게 드러냈으며 이로 인해 그녀의 무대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순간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아이코의 해석은 단순히 원곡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을 넘어서 그녀만의 감성과 삶의 경험이 더해져 새로운 생명력을 부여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 속에서는 세월의 흐름 속에서 겪었던 아픔과 그리움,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오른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이러한 진정성 덕분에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은 아이코의 목소리를 통해 다시금 새로운 의미를 가진 곡으로 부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 곡에 자신의 이야기를 녹여내며 청중들에게 진심을 전달했고 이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차원을 넘어 감동과 공감을 일으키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트롯 챔피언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세대를 초월한 음악의 힘을 보여주는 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아이코의 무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그 의미를 강하게 전달했습니다. 아이코는 단순히 트로트의 가창력만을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세대 간의 소통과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젊은 세대와 나훈아와 같은 대가 사이의 간격을 좁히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했으며 트로트를 통해 각 세대가 느끼는 감정과 기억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그로 인해 이번 트롯 챔피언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의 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코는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통해 자신의 성장 과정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 곡을 부르며 아이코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하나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해석은 청중들에게 단순한 감상 이상의 경험을 제공했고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무대를 통해 아이코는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자격을 입증했으며 앞으로도 감동과 공감을 선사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서 성장할 것입니다. 나훈아는 이번 트롯 챔피언 무대에서 아이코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나훈아는 아이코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을 자신만의 감성으로 완벽하게 소화해낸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며 그녀의 해석력과 진심이 묻어나는 무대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아이코의 무대를 보며 자신이 오랫동안 마음속에 간직해왔던 감정들이 다시금 되살아나 그로 인해 더욱 큰 감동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나훈아는 아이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삶과 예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기회를 제공해준 것에 대해 특별한 감사를 전하며 아이코의 재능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한편 같은 날 트로트에 떠오르는 스타 박지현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불후의 명곡 무대에 오르며 화려한 공연을 펼쳤습니다. 그녀는 단 30분의 무대를 위해 파격적인 의상과 장식으로 자신만의 독창적인 무대를 연출했습니다. 촛불과 꽃들로 꾸며진 무대는 낭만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박지현의 개성과 예술적 감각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화려한 퍼포먼스에 매료되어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끼 넘치는 연기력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녀가 고른 파격적인 의상과 무대 장식은 곡의 감성을 한층 극대화했으며 반짝이는 조명과 낭만적인 무대 연출이 어우러져 마치 한 편의 영화와 같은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MC 신동엽과 음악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무대를 지켜본 후 그녀가 사실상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박지현의 공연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과 기억에 남는 음악적 경험을 관객들에게 선사했고 이 성공을 통해 그녀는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발돋움하게 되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 하나하나에 철저하게 준비된 디테일에 감탄했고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철저한 프로페셔널이자 진정한 예술가임을 재확인했습니다.
무대의 조명, 의상, 소품 하나까지 조화롭게 어우러진 그녀의 공연은 관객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무대의 성공은 박지현의 이름을 더욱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으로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깊은 감성을 선사하며 팬들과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박지현이 트로트계의 중요한 아이콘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했고, 관객들로 하여금 그녀가 얼마나 열정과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인지 느끼게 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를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 감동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녀가 표현한 감정 하나하나가 관객에게 깊이 다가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후에도 박지현의 이름은 더욱 강력하게 각인되었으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헌신적인 자세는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인기뿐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에서 비롯된 것임을 증명하며 신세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